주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당신의 모습이 참 아름다워요. 주님의 사랑을 나누어 주는 당신의 모습이 너무 아름다워요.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당신의 믿음이 참 아름다워요. 주님이 맡긴 사명 감당 잘하는 당신의 모습이 너무 아름다워요. 하나님을 감동시키고 세상을 변화시키니 당신은 이 세상에 필요한 사람.
시작. 목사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배영 목사님, 한태영 목사님 감사합니다. 한 해 동안 수고하셨습니다. 앞으로도 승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병헌 목사님,
하태영 목사님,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항상 주 안에서 인도하시는 두 분 목사님 진심으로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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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사님, 어, 항상 수고하시고 저희들 위해서 늘 기도하신 두 분 목사님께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항상 성령 충만하세요. 감사합니다.
목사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이배원 목사님, 말씀과 기도로 저희를 양육해 주시니
하태영 목사님, 감사드립니다. 항상 건강하세요.
이 목사님, 하 목사님, 어, 어, 제가 진짜 할 말이 많지만요. 그래도 짧게 얘기하겠습니다. 어, 우리의 곁에 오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병현 목사님, 하태훈 목사님, 어, 그동안 어, 좋은 헌신과 어, 케어하는 마음으로 우리 교회 섬김을 보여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리고 어, 앞으로도 계속 그, 어, 잘 섬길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할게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병 목사님, 하태훈 목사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Pastor Lee and Pastor Hall, for everything you do.
Thank you, Pastor Lee and Pastor Hall.
Thank you, Pastor Hall and Pastor Lee. You are such a good pastor. Thank you.
Thank you, Pastor Lee and Pastor Hall.
Pastor Steve, Pastor Ha, I wanted you to know that the time that you've been here has been a true blessing, not just to this church, but also to me personally. Uh, without your, your help and your guidance in my life, uh, I'm, I'm thinking I would have been having a much harder time at this, at this point right now. So I want to thank both of you very much, and I love you from the bottom of my heart.